미래를 향해 희망의 불꽃을 태우며 이상과 신념으로 돌진하는 것이 청년이라고 한다면 인간은 생애 청년이지 않으면 안 된다. 거기에야말로 생애 충실함과 진실한 인생의 완성이 있기 때문이다. 나는 도다 선생님의 가르침을 실현해 가는 것이 나 자신의 사명이고 숙명이라 정하고 광선유포에 목숨을 바쳐왔습니다. 결국 죽어서 떠나야 하는 것이 사람의 일생이라면 최고의 목적에 일생을 걸자고 정했던 것입니다. 어떤 나라라도 진정으로 사회의 발전을 생각한다면 인간의 마음이라는 문제와 맞닥뜨리게 된다. 국가의 발전이라 해도 궁극적으로는 인간 한 사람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마음의 자세, 정신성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제도나 환경을 정비해도 인간의 괴로움을 극복한다거나 자율성과 향상하려는 마음을 키워 내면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 등은 할 수 없습니다. 만약 종교를 끝까지 배척해 간다면 정신은 막혀버리고 황폐해진다. 그러므로 인간의 정신을 어떻게 연마하고 고양시켜 갈 것인지를 진지하게 생각한다면 종교의 필요성을 진실로 통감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한다면 광선유포와 연관되는 일은 전부 대공덕, 대복운을 쌓아가는 것이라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당연히 환희와 감사가 있다. 불평불만이나 푸념 등이 나올 리 없다. 나도 그런 마음으로 신심해왔습니다. 아무리 괴롭고 힘든 과제도 환희와 용기로 도전해왔습니다. 도다 선생님의 슬하에서 광포를 위해 필요하다면 즉시 일을 마무리하고 어디라도 날아갔습니다. 교통비를 마련할 수 없으면 걸어서라도 가려고 했다. 그것이 오늘날 내가 받고 있는 공덕과 복운의 원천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광포를 위해 멀리 떨어진 극한의 땅에서 일생 동안 살아야만 할 때 환희와 용기에 넘쳐 기꺼이 갈 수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그 정신과 실천이 없으면 광선유포라는 미문의 대위협을 성취한다는 것이 가능할 리 없습니다. 그리고 그 엄연한 신심 속에 삼세 영원한 대공덕, 대복운을 쌓는 길이 있습니다. 엄하게 말하는 것 같지만 수호해의 제군들이기에 참된 신앙의 길을 가르쳐주고 싶은 것입니다. 인생의 승부는 일생을 통하여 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것입니다. 한때는 아무리 화려하게 보여도 인생의 마지막이 비참하면 슬픈 인생이라 하지 않을 수 없다. 그리고 진실한 인간의 행복은 정법정의의 신앙을 관철했을 때에만 구축해 갈 수 있다. 그러므로 생애 언제까지나 정의롭게 끝까지 살아가 주세요. 그리고 전 세계 여성들에게 정말로 훌륭한 여성이라고 칭송받을 수 있는 인생으로 장식해주기 바랍니다. 그것이 나의 바람입니다.
신이치가 제삼 대 회장으로 취임하고부터 홍법의 파동은 노도와 같이 퍼져가고 있었다. 칠월 이십구일에 있은 본부 간부회에서는 이미 연간 목표인 백오십만 세대를 돌파했다는 발표가 있었다. 또한 간토에 다섯 개 총지부가 설치되었고 신임이사 여섯 명도 새롭게 탄생했다. 삼백만 세대 달성을 향해 학회는 새로운 약동의 전진을 개시하고 광선의 포진도 하나하나 착실히 정비해 가고 있었다. 그 확대의 물결을 영원한 광선유포의 대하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좋은가? 신이치는 홀로 생각을 거듭했다. 신이치는 자신의 회장 취임과 함께 투쟁을 개시했던 많은 동지들이 단기간에 생활상의 역경을 타고 넘어 그 나름대로 안정되어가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다. 그리고 그 기쁨이 다시 절복의 힘으로 되고 있는 것을 실감했다. 그러나 대난에 맞서 광선유포를 성취하려면 개인의 작은 만족만을 추구하는 신앙이어서는 안 된다. 니치렌 대성인은 일체 중생이 이의 고를 받음은 모두가 이는 니치렌 일 인의 고가 되느니라고 말씀하셨다. 즉 전 민중의 고뇌를 자신의 괴로움으로 받아들여 재난을 각오하고 광선유포의 싸움을 일으키셨던 것이다. 그 신심을 어떻게 계승해 가는가이다. 자신의 작은 만족을 돌파해 나가 전 민족을 구제한다는 대원에 살아야만 비로소 니치렌 문화의 신심이다. 거기에 영원 불멸할 광포의 대하도 열린다. 또한 사도로 유죄 당하시면서도 희열은 한량없도다라고 말씀하신 저 대성인의 경애를 따르며 대환희에 넘치는 절대적 행복 경애를 획득하는 직도도 있는 것이다. 그러면 그를 위한 실천은 어떠한 것인가? 지켜야만 하는 규범은 무엇인가? 여기까지 생각이 미쳤을 때 야마모토 신이치의 가슴에 니코 유계치문이 선명하게 떠올랐다. 그것은 니코 상인이 대성인에게 직결하는 불의의 신심을 관철하기 위해 정하신 영원 불멸의 규범이다. 그러므로 신이치는 이 하계 강습회에서 니코 유계치문을 철저히 연찬하기로 결정한 것이다. 자, 어서 던지입니다. 이 법화경을 염부제 행한다고 하는 것은 보현보살의 위신의 힘에 의하느니라. 이 경을 광선유포하는 것은 보현보살의 수호인 것이니라. 화광신문입니다. 용기. 마키구치 선생님과 도다 선생님도 여러 차례 이 정신을 강조하셨습니다. 이젠 틀렸어 하고 생각하는 마음의 벽을 부수는 일도 용기입니다. 새롭게 한 걸음 내리는 일도 용기입니다. 여러분은 절대로 이 점을 잊으면 안 됩니다. 신심은 용기의 이명입니다. 어, 이날은 아침 근행을 삼십오 분, 저녁 근행을 사십오 분 했습니다. 자타의 행복을 위한 도전 백육십 일차, 상대의 불성 예배하는 실천 백사십사 일차, 보온감사의 기원 백삼십오 일차, 신신근본의 기원 백십오 일차, 차, 생명변형의 기원 오 일차, 인간혁명의 기원 오 일차를 올렸고, 어, 헬스장 십일 일차, 투자이론 공부 십삼 일차, 실무 및 전국강의 정리 육 일차, 비교연구 삼 일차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